유승민 전 의원이 북한 무인기 침범 사건과 관련해 윤석열 대통령과 군은 도대체 무엇을 했냐며 보수가 안보에 이렇게도 무능하냐고 강하게 비판했습니다. 유 전 의원은 자신의 SNS에 글을 올려 어제는 하루 종일 북한의 무인기가 우리 영공을 유린한 날이라며 영공이 뻥뻥 뚫린 날 물샐 틈 없이 국토를 방위한다는 다짐은 헛말이 되고 말았다고 말했습니다. 또 국가안전보장회의 NSC는 실시간 대응하느라 열리지 않았다는데 전쟁이 일어나도 실시간 대응을 하느라 NSC를 열지 않을 것이냐고 되물었습니다. 유 전 의원은 특히 어제 윤석열 대통령 일정은 출근길에 새로 입양한 개를 데리고 집무실에 온 것과 송년 만찬을 한 것 외에는 무엇을 했고 무슨 말을 했는지 국민에게 알려진 게 하나도 없다며 윤 대통령이 집무실에 새로 입양한 개를 데려온 사진을 함께 올렸습니다. 유 전 의원은 윤 대통령을 직접 겨냥해